삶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우린 마치 영원할 것처럼 하루하루를 흘려보내죠. 하지만 어느 날 문득 시간이 너무 빨리 흘렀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벌써 이렇게 됐나? 언제 이렇게 나이를 먹었지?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그때 후회하죠. 더 잘할 걸, 더 사랑할 걸, 덜 욕심낼 걸. 그런데요, 그 시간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삶이 짧기에 우리는 더 선명하게 살아야 합니다. 말 한마디도 행동 하나도 헛되이 흘려보낼 수 없습니다. 특히 말은 생각보다 더 큰 힘을 가집니다. 말은 칼보다 날카롭습니다. 농담이었어. 그럴 뜻은 아니었어. 이렇게 말해도 상대의 마음엔 상처가 남습니다. 내가 던진 말이 누군가의 하루를 무너뜨릴 수도 있고 반대로 살아갈 힘을 줄 수도 있죠. 그러니까 말을 아껴야 합니다. 말을 고르고 마음을 담아야 해요. 말로 상처 주기 쉬운 세상입니다. 댓글 하나, 문자 한 줄, 표현 하나에 사람이 무너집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짧은 삶에서 무엇에 집착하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겁니다. 혹시 욕심을 너무 키워놓진 않았나요? 더 많이 벌어야 하고, 더 높이 올라야 하고, 더 큰 집을 가져야 한다고 스스로를 몰아세우고 있진 않나요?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조금 가지면 더 갖고 싶고, 더 가지면 그걸 잃을까 불안해지죠. 그렇게 욕망은 고통을 부릅니다. 불안, 불만, 분노. 그 근원엔 채워지지 않는 욕심이 있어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욕망을 줄이는 것이 행복을 늘리는 길이다. 삶은 짧고 욕망은 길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답은 물처럼입니다. 물을 생각해 보세요. 모양이 없지만 어디든 담깁니다. 부드럽지만 바위를 깎습니다. 소리 없이 흐르지만 세상을 채웁니다. 삶도 그래야 합니다. 고집을 줄이고 형태에 얽매이지 않으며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흐를 줄 알아야 합니다. 무언가를 꼭 가져야 행복하고 꼭 이루어야 완성된다는 생각을 잠시 내려놓아 보세요. 그저 흐르는 것, 그게 살아가는 일입니다. 말을 아끼고 욕망을 덜고 고요하게 흐를 때 삶은 짧아도 가볍고 평온합니다. 이 짧은 생에서 당신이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다른 이에게 건넨 따뜻한 말 한마디, 욕심을 비운 평온한 미소, 그리고 흐르는 듯 자연스러운 삶의 태도입니다. 삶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는 생각보다 깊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한 방울의 물처럼 부드럽게 흘러가세요. 그 길이 당신을 고요하고 깊은 곳으로 데려다 줄 겁니다.